혜진아, 오늘 우리 집에 한번 갈래?
잘생긴 사람 있어?
있지? 어? 지금 걔네 아마 왔을 텐데. 지금 갈래?
어?
혜진아, 우리 교회 가는 방법은? 여기가 우리 대강호 교회야. 우와! 어때? 건물 좋지? 어, 안에 더 좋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래?
와, 거울 봐라, 크기 봐라. 와, 조명 봐라. 화장실 대박이야. 우리, 우리 남방이네.
완전 좋지?
어, 근데 잘생긴 사람.
어, <laughs> 어, 여기 어디라고 한 것 같은데.
어디?
음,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너 새끼 어딨어? 여기 있지!
우리는 대강고 F
호요! 호요!
F 사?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F 사.
아, 그럼 저 사람들이 잘생긴 사람들인 거야?
어, 어, 어.
아마 F도 플라워에 폰 거고.
어, 맞아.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 똑딱. 누가 듣다 혜진이가 바로 거구나. 자, 여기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그리고 문은 앞문, 뒷문이 하나씩 다 있지. 그리고 여기는 사무실이고 열쇠를 보관하는 곳이야. 일 층 소개는 여기서 간략히 끝내고 이 층을 가면 나보다 더 잘생긴 에프 투 오빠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안녕. 나는 에프 투의 귀염둥이 박예준이라고 해. 안녕. 그럼 내가 이 층을 소개해줄게. 따라와.
여기는 비전 만나러 가는데 우리가 일요일 점심마다 밥을 먹는 곳이지.
우와.
진짜 좋지?
어.
맞지? 그러면 따라와. 다른 곳도 소개해줄게. 여기는 화장실이 두 개야.
두 개씩이나? 한 개도 아니고?
두 개씩? 한 개가 두 개나?
우리 집에 한 개밖에 없는데.
진짜 대박!
헐.
헐. 자, 이제 Disciple를 소개해줄게. 따라와. 여기는 초등학교 삼, 사, 오, 육 학년들이 예배 드리는 곳인데 나의 귀여움을 뺏어먹는 아이들이라 별로 좋아하진 않아.
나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렇다.
맞아. 이제 마지막 비장의 장소를 데려가 줄게. 여기는 웬만하면 가르쳐주지 않는 곳인데 아, 특별히 준비한다. 바로 탁구실이야. 탁구 잘 치니?
당연하지, 내가 출신이야.
아, 탁구 치고 싶으면 일로 오면 돼.
오케이.
그럼 일요일날 여기서 봐. 그러면 삼 층을 소개해줄게.
안녕.
잘 가.
안녕. 어? 에프 쓰리 어딨지?
잠깐만, 잠깐만. 아, 요즘에 관람객들이 좀 안 좋아가지고. 내 소개를 할게. 나는 에프 쓰리 전은기야. 중등부에서 회장을 맡고 있지. 따라올래? 자, 여기는 맥켄지요. 유년부 친구들이 매주 예배를 드리는 곳이야.
우와.
여기는 앵게롤. 여기는 매주 외국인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곳이야.
음.
따라와. 자, 여기는 여기 이름들이 다 생소하지? 여기 있는 일곱 개의 소그룹 이름들은 다 성경에 있는 그런 모티브로 해서 만든 이름이야.
오, 진짜 유니크하네.
처음에는 음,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성경을 보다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음.
그리고 여기는 베다니실인데 상남자들이 많아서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거야. 다음 주 일요일에 볼까? 잘 가.
그치?
같이.
어서와. 나는 여기서 아침 담당 맡은 에프 포 한지민이라고 해.
음.
여기는 매우 important. 왜냐? 여기 예배를 여기가 우리 예배드리는 예배 서버야.
오, 음.
Very wide.
완전 넓지?
오.
와. 토요일에는 저기서 이제 중고등부 악기팀 연주를 하고 연습도 하고 하고 이제 일요일에 여기서 영, 뭐지?
음.
공연도, 아, 공연이래. 예배 찬양도 하고, 알았지?
오.
그리고 뭐 저기서 목사님 설교도 하시고, 뭐 저기에 우리 중고등부 이번 연도 표가 있거든?
음.
알겠지? 잘 읽어도 이거 중요하거든.
위.
그리고 뭐 방송 장비까지 뭐 완벽한 시설이지. 완전
음. 그러니까 잘했어, 같은데 뭐, 뭐, 몇 개냐, 이게?
자리수 한 삼백육십 정도 될걸?
헐.
진짜 너무 좋다 진짜. 미쳤다 진짜 우리 교회. 아, 이제 뭐 다 본 것 같으니까 다른 데 가보자고.
인정할게, 인정할게. 이.
이제 뭐 우리 베살레의 자랑거리이자 이 지역의 자랑거리인 꿈여울 작은 도서관.
작은 도서관?
여기는 진짜 우리, 우리 진짜 동네 자랑거리 꿈여울 작은 도서관.
음.
여기는 막 책도 빌릴 수 있고 여기는 책도 빌릴 수 있고
음. 아, 여기 완전 좋은 것 같아. 다음 주 일요일에 꼭 예배드리러 와야겠다.
잘 봤니? 우리 교회는 마치 우리 얼굴처럼 간지나지?
잘생겼지?
귀엽지?
간지 잘잘. 그럼 이제 우리도 영상을 끝내볼까? 하나, 둘, 셋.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